주자 1루 타석에 박재홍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 왼쪽 크게 날아갑니다. 박재홍의 타구 담장 근처, 담장 근처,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박재홍의 투런 홈런. 박재홍 이제 통산 300 홈런, 7번째 300 홈런을 기록합니다.
야, 본인은 또 올 시즌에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결국에는 결국 해내네요.
박재홍의 시즌 5호, 박재홍 선수의 이번 시즌 5번째 홈런은 박재홍의 개인 통산 300번째 홈런입니다.
아, 정말 대기록이에요.
2대0으로 앞서가는 SK 와이번스.
자, 이제는 도루만 33개 남았나요?
정말 박재홍 선수 기록의 사나이예요.
예, 그렇죠.
예.
호타 충족이란 말이, 예, 박재홍 선수를 두고 하는 얘기죠.
예. 그렇죠. 자, 박재홍 선수의 개인 통산 300호 홈런이 터졌습니다. 굉장히 뜻깊은 홈런이 됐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로써 또 본인도 그 플레이오프에서의 엔트리 또 한 자리를 또 예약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죠. 3루 측 3루수 정성훈이 잡아서 길게 뿌리면서 처리합니다. 투아웃. 8번 타자 박진만은 3루수 앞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낮은 코스의 공을 걷어올린 박재홍. 왼쪽 폴을 기준으로 해서 쭉쭉 뻗어갔습니다.
제대로, 예, 제대로 걸렸다고 할 수는 없어요.
예.
근데 앞에서 포인트에서 맞았고 힘을 제대로 주지 않았지만 역시나 박재홍 선수 손목 힘이 대단하네요.
예.
마지막 임팩트가 좋았어요.
그렇죠. 벤자민 주키치 오늘 경기.